김. 여러분, 저 알바 왔어요. 알바 와서 지금 아침 준비, 오픈 준비 다 하고 청, 청소? 재료나 이런 거 준비 다 하고 김밥 먹고 있습니다. 배고파서. 요즘은 겨울이어서 손님이 없어요. 그래서 편합니다. 짠! 여러분, 저는 연습실에 왔습니다. 그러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I'd be at one. Oh, I know that dress is karma, perfume regret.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저는 지금 알바 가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알바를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이구, 갑자기 어두워졌다. 두 번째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 하... 두 시 반에 알바 끝나거든요, 오전에. 집에서 그냥 이것저것 밥 먹고 막 좀 하고 조금 자고 다시 나왔어요. 지금은 저녁 여섯 시 사십 분 알바로 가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아, 여기까지 다 나오네?
응. 머신기 정도야 뭐.
일로 가면 우리가, 내가, 보, 우리가, 어, 얼굴이 보이는 거야?
그냥 가려줄게, 가려줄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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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laughs> 어, 일로, 일로 있, 아니다. 상체까지밖에 안 보이는데?
아, 그러네.
한 이쪽으로 가면 보인다.
아, 어디까지 나오나 싶어.
짠! 여러분, 전 집에 왔어요. 씻으려고 머리를 이렇게 묶었어요. <laughs> 그러면은 저는 이제 화장 지우고 내일은 어, 교회 언니랑 같이 대공원 서울랜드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도시락을 쌀 건데 도시락 싸는 모습은 영상으로 찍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아마도 일단은 언니들 몰래 도시락을 싸는 거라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만 알겠죠? 사실 그때쯤이면 다 알겠지만 <laughs> 그러면은 저는 이제 씻고 어, 도시락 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돈다 돈다 돈다.
예.
예. 저희는 대공원에 왔습니다. 오늘 근데 <laughs> 우리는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 <laughs> 아무도 올라가는 사람이 없고 다들 내려가는 사람.
이제 내려가는 다들 가시네요.
우리 오늘 탈 수 있는 거죠? 아,
열심히.
그러면은 가볼까요?
야!
이야! 여러분, 저희는 서울랜드를 갔다가 서울랜드를 갔다가 서울랜드가 여섯 시까지여서
실패.
실패. 롯데월드로 가고 있어요. 들어왔습니다. 롯데월드. 결국에는 롯데월드. 근데 우리 더 재밌는 것 같아, 결국에는. 가격 차이 얼마 안 나. 팔천 원? 근데 이거, 어, 근데 이거 구름 이쁘다. 나쁘지 않다니까? 구름 어때요? 나쁘지 않다니까? 이렇게 토끼 두 개, 당근 하나 선택 완료.
선택.
짠. 어, 레알? 짠. 고. 우리 뭐부터 탈까요? 더 가운데 위로 해야 되나?
우와, 저거 타야지, 저거.
뭐?
저거, 저거, 저.
아틀란티스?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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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저거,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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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말로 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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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유로 들어?
저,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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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번지 들어?
저, 어.
아, 저거를 먼저 타면 어떡해요.
<laughs>
추러스. 한 입. 저기. 빨리 와. 빨리 와. 완전 따끈따끈해. 어떤가요?
좀 괜찮네요.
음.
먹을만하네요.
목도리에 설탕 다 묻었는데?
내가 말해.
목도리에 설탕 다 묻었는데?
스윗한 언니.
스윗한 언니. 이걸 남자가 해줘야 되는데. 아우.
잘 알아두세요. 미래 수빈이 남자친구.
앞에 불이 빨간. 자이로 스윙.
아, <laughs> 머리 심해.
아, 이랬어?
어, 더 심했었어. 머리 실화입니까?
짜잔.
돌아왔다. 우리 이제 자이로 드롭 타러 갑시다. 저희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원하신 자리 앉으시되 안전바는 내리지 말고 올린 상태로 대기하겠습니다. 안전바는 우리 모두 다 같이 내릴 예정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전바는 내리지 말고 올린 상태로
다이아로 갑니다.
살아서 돌아올게요.
대기해주세요.
여러분, 저희는 자이로 드롭을 타고 왔는데 브이알로 탔거든요. 별로예요. <laughs> 브이알보다는 그냥 일반으로 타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아!
좀비가 나와, 좀비. 그러면은 우리 빨리 밥 먹으러 가요. 이제 간식이 아닌 밥을 먹을 때가 되었어.
네. 어우, 예.
오픈해보시겠어요? 따라따라따 빠라라라라라 따라따라따 따라나 따나
와, 헐, 진짜 감동씀. 이거 안 시켜도 됐었겠는데?
그런가? 자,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이제부터는 너무너무
이 밤이 싫어요. 간다. 슈. <laughs> 아.
올라간다. 달려, 달려, 달려.
예. 저희 이제 집 갑니다. 이제 나름 알차게 많이 타고 사진도 많이 찍고 집에 갑시다.
예.
예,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
예. 아직 쌩쌩합니다.
예.
더 놀 수 있는데 수빈이가 피곤해가지고.
그럼 더 놀까요? 전 괜찮아요. 저기요. <laughs> 이제 놀이동산에 마음대로 올 수 있는 나이가 아닌가 봐요. 그런가 봐요. 그러면은 합시다.